구멍 좀 내줄까? 튈 거면 진작에 튀었어야지. 구멍 좀 내줄까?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스킬이.
구멍 좀 내줄까? 하나 더!
아이씨.
받아라! 받아라! 이번엔 이거다! 구멍 좀 내줄까?
죽으세요? 아, 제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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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숲생나 갈걸. 다음부터는 병생나 안 갈래. 병생나 너무 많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이번엔 도망가!
어? 어?
움직이시면 안 돼요.
어?
받아라!
아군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또 억까야? 그래도 전판보단 낫다. 전판에는 4명 있었는데 이제는 전혀 놀랍지 않아. 응? 하이에나? 당연한 거야. 하이에나 따위로 나의 멘탈을 흔들려고 해? 통하지 않는다. 나의 멘탈을 부수려면은 17명 정도 데리고 오라고.
너냐? 이번엔 이거다! 좀 따끔할 텐데.
잘 안 보일 거야.
받아라! 좀 따끔할 텐데.
노란색!
좀 따끔할 텐데.
나를 도와줘. 이 색으로 하자.
이 친구 이 빠지지 않았나요?
볼지도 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빠졌으면 죽어야지.
좀 따끔할 텐데.
붙으면 어쩔 건데? 응? <laughs>
따끔할 하나 더!
노란색! 다가오지 말아줘.
버둥대지 마!
띠아의 왕이랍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띠아 2명을 담궈버렸네.
이번엔 이거다!
잡았다.
치료할게요. 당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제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나한테 죽으세요. 그렇지, 3kill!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너무 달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띠아의 왕이라 해낼 수 있었던 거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띠아를 하면서 이 다져진 띠아의 약점들을 정확히 알고 있거든.
구멍 좀 내줄까? 좀 따끔할 텐데.
모은다.
구멍 구멍 좀 내줄까?
이거 은근 잘 잡을걸요?
넌 돼졌어. 좀 따끔할 텐데.
피할
하나 더!
이게 관통형이라.
이것도 손으로 먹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렇지! 관통이거든, Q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니나와 클로에를
내줄까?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동시에 때릴 수가 있어요. 알파 갑시다.
오, 배 탄 것 같네.
이런 트럭판 알파 안 간다?
컨테이너 안 좀 볼까?
야추를 떼야 됨. 응?
좀 따끔할 텐데.
구멍 좀 내줄까?
어디 가요?
구멍 좀 내줄까?
왜 안 써지는데
구멍 좀 내줄까? 좀 따끔할 텐데.
끊을게요. 눈 감고 계세요.
받아라!
<laughs> 이가 진짜 이 판정이 너무 서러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루크님 걸로 걸로
부르셨나요?
버둥대지 마!
눈 감고 계세요.
하나 더!
치료할게요.
뒤로.
당신의 식사할.
좀 따끔할 텐데.
움직이시면 안 돼요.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덤벼들어 덤벼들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This is 칼라. 뭐야, 누구임 이거?
좋은 배는 이런 것보다 훨씬 좋거든.
헤헤이.
하나 더!
밀고. 저 무수도 있어요.
받아라! 버둥대지 마! 이번엔 이거다!
영.
네. 생나? 겠지 뭐. 아, 근데 이거 내가 여기서 시키려고 했는데.
그럼 나와.
운석 2개? 보다는 오메가지.
오, 보인다, 보여. 받아라!
저는 강하기 때문에 선택권이 있습니다.
좀 내줄.
연판 근데 너무 빠른데 게임 속도가? 누가 이렇게 게임 속도를 빠르게 한 거야? 어떤 개 고수가.
이게 뭐라고 뿌듯하더라? 구멍 좀 내줄까?
이걸로 뭐가지? 성에 갈 게 없네?
엉망진창이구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구멍 좀 내줄까?
한 대 쫓아볼까?
따끔할 텐데.
잘 될 겁니다.
어때? 받아라!
가자!
부딪히지 말라고! 어때? 들 거면 진작에 들었어야지! 따끔할 텐데.
이게 기절이 안 돼? 어? 슬로우 왜 안 됐어?
구멍 좀 내줄까?
그래! <laughs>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질 뻔했네? 아유, 그리고 일단 스위치가 잘한 것도 있고 QW가 안 맞았어. 여기서 아니 이게
버둥대지 마! 좀 따끔할 텐데.
방파 그냥 아끼지 말자.
어때? 받아라!
때렸다. 가자. 금고로 가자. 됐어. 현우?
받아라!
아주 귀여워. 벽공각을 노리겠지? 왜 이렇게 빨라 얘.
여긴 쓸데없이 넓구만. 구멍 좀 내줄까? 구멍 좀 내줄까?
안 되지 벽공.
좀 내줄까? 들 거면 진작에 들었어야지!
공 빠진 현우는 아무것도 없쥬?
하나 더!
<laughs> 우와 씨,
따끔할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근데 죽을 뻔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도시온. 이러면 이제 치명타가 3부위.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여기서 근데 위클 있으니까 위클 빠질 때까지만은 텔루리안 써도 될 것 같음.
이제 다 되졌어. 하나 더! 이것도 생으로 먹나?
다 시켜버려. 위클 빠질 때까지만 텔루.
박자.
하나 더! 따끔할 텐데.
어?
따끔할 텐데. 버둥대지 마!
아, 이겼다, 이겼다.
따끔할 텐데.
어어! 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거의 다
쉣.
중입니다.
불타겠다고.
아비는 아니었나? 아비하지 말걸. 괜찮습니다. 마지막은 제가 무리를 해서 진 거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못한 게 아니라 무리를 한 거잖아. 1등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게임을 하는 거야. 저는 전판에 아주 만족했습니다. 근데 이번 판 혜진이 있네. 혜진 힘드니까. 어?
아, 전선 때리랍니다. 구멍 좀 내줄까?
움직이시면 안 돼요.
좀 따끔할 텐데.
어디 계세요?
어딜 가나? 여기 와!
치료할게요.
잡은 듯? 이번에는 제대로 써주긴 했는데.
하나 더!
와, 근데 캐시 역시 도주기가
하, 지쳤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무도 안 온다. 나이스.
이거 방사능 이번엔 이거다!
운석이 좀 많네.
구멍 좀 내줄까? 받아라! 구멍 좀 내줄까? 하나 더!
살았다.
받아라!
누구야?
어때? 내가 살아야 돼.
비앙카면은?
이번엔 이거다!
어리석은 필멸자여.
손대지 마!
오케이.
받아라! 구멍 좀 내줄까? 어때?
이동기 돌면은 잡을 듯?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무조건?
되졌어.
이동기 좋죠? 거기다가 얘 관 타봤자?
하나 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못으로 딱 밀면 되는데? 형이 왜 관 안 쓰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나도 지금은 왜 기도하는지 알 것 같기도 하네. 하나 더!
끊고요.
받아라!
짜증나게 할래?
구멍 좀 내줄까?
이거 뛴다!
끊고.
이번엔 이거다! 좀 따끔할 텐데.
컷.
너무 느린데?
아니. 이거 잡은 듯? 다음 따닥 하면은
구멍 좀 내줄까?
아, 별 걸렸다. 아깝다. 이거는 위클 먹어도 돼요. 왜냐? 니키는 진짜 안 죽음. 뭐 위클 막타도 그렇고 버스트도 그렇고.
하나 더! 좀 따끔할 텐데.
잠깐만, 근데 이거 위험하다. 아야가.
좀 따끔할 텐데. 받아라! 하나 더! 좀 따끔할 텐데. 좀 따끔할 텐데.
어? 어?
구멍 좀 내줄까?
어?
좀 따끔할 텐데.
그래! 이걸로
받아라! 어딜 가나? 여기 와!
만족할까?
구멍 좀 내줄까?
싫어요.
좀 피해줄까?
어예. Help me. Somebody help me! 야, 숨어!
하,
고마, 엉덩이 좀 빌릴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집이라.
니키 넌 죽었다.
어디 보자.
그리고 어차피 나는 헬멧이나 뭐 분홍신 사면 돼서 분신 헬멧. 헬멧가 맞아 보이는데? 니키도 그렇고 쟤도 그렇고.
할머니가 억지로 끌고 온 게 떠오르잖아. 너 이번엔 이거다.
잡았다.
따끔할 텐데.
아, 벽궁 안 된 건 뭐야, 어디가? 응?
넘기라고!
받아라.
짜증나게 할래?
그래도 잡았죠?
멍청아!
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에이, 어딜 도망가려고.
생존자가
혈액팩을 가져가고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건가?
이게 뭐라고 뿌듯하냐. 이건 좀 쓸만하겠네.
헬멧 고맙다잉.
죽이지? 넌 싫어요.
어?
<laughs> 경찰입니다. 어딘대지 마.
벽궁? 이겼지? 이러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현우 1등이죠.
죽은 거냐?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근딜한테 질 수가 없거든.
즐겼을 텐데.
현우야, 빨리 끝내자.
이번엔 이거다. 어때?
그래, 너도 알고 있구나.
따끔할 텐데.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laughs> 절대 안 되는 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게 네 녀석들이 원하던 거냐? 어?
아니, 나 진짜 칼라만큼은 야무지게 하는데?